안녕하세요, 밀배입니다. 오늘은 무슨 게임을 할 것이냐, 바로 알트에프포 요즘 유명한 게임이죠. 저도 한번 해보려고 켜봤습니다. 근데 이게 살짝 살짝 그냥 안 보고 살 수는 없어서, 구매를 할 수가 없어서 그냥 살짝 보고 살려 했는데 공략법까지 봐버렸어요.
뭐였지?
그래서 남들보다는 더욱 쉽게 깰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하면서 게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점프. R하면은 낙법. 이렇게 딱 넘어가고. 아! 생각보다 이게 점프력이 높지 않은데? 딱 여기 가서 모서리에서 점프. 착지. 이렇게 가지고 이렇게 한번 죽어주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. 가지고. 야, 저거 세이브 잡아. 어? 못 잡았네. 아, 하지만 세이브 없어도 깰 수 있다는 점. 이렇게 가서 뭐야?
아, 내 눈!
아니, 이게 왜 날아가지? 오케이, 이제 대강 알았다. 이 게임이 어떤 게임인지 제대로 알았기 때문에 이제부터 제대로 갑니다.
Nope.
아이고! 오케이, 간 보고 이쪽에 점프 하다가 죽어주고.
죽었어!
오케이, 이제 타이밍, 저 볼 저렇게 되는 거 타이밍 다 알았고 제대로 갑니다. 이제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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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, 셋. 이때 점프 하면 살 수 있죠. 오케이, 터트리고 밟고 점프, 점프 해주고. 이제 여기에서 어떻게 날아가는 거였더라? 아, 이렇게 해주고. 아, 못 돌아가는구나. 오케이, 알았어. 제대로 알았어. 아, 이거 봐도 까먹네. 오, 택도 없구만. 오케이, 다시. 아! 아, 이게 죽네. 솔직히 한 10번? 10번 하면 깰 줄 알았는데 벌써 27번인데?
이렇게 있어서, 아, 이게 아닌데? 낙복. 오케이, 살았다. 와, 죽는 줄 알았네. 원래 루트로 갑시다, 그냥. 어?